자동차 급발진이 이 소비자의 과실인지 차량 결함인지 가릴 수 있는 이 차량 사고 기록 장치를 개발해 냈다는 주장이 나와서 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동차 급발진 연구회 회장인 이 대림대 자동차학과 김필수 교수가 최근에 이 기자회견을 갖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좀 궁금해집니다. 이 김 교수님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좀 나눠봐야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먼저 국내에서 발생한 급발진 의심사고, 이게 얼마나 되는지 조사된 통계 결과가 좀 나와 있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 5년 동안 발생한 건수가 지금 417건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작년, 재작년에 더더욱이 2배 이상으로 늘어서 2012년에 136건, 2013년에 139건이 발생했고요.
아하, 네. 예. 예. 예.
벌써 올해 8월까지만 80건이 발생을 했는데, 문제는 이게 신고되는 건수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일반적으로 신고되는 건수의 최소 5배에서 10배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네.
그러니까 급발진으로 의심되는 사고, 물론 이제 신고되는 건수로 통계가 잡히는 거지만요.
네네.
해마다 늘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것도 급증하고 있다는 거. 왜냐면은 더더욱이 블랙박스 장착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다 보니까요.
네.
급발진 의심 사고로 영상이나 음성이 녹음이나 아니면 녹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더더욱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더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해외에서도 급발진 의심 사고가 보고되고 그렇습니까?
많이 발생하는데요.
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일본하고 미국이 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특히 가솔린 엔진의 자동 변속기가 거의 95% 이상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세 나라는 이 가솔린 엔진의 자동 변속기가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두 대 중에 한 대가 수동 변속기고 또 전체 두 대 중에 한 대가 승용 디젤이기 때문에요.
네. 네.
상대적으로 발생하는 건수가 워낙 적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정부가 지난해죠. 이 민관합동조사팀까지 꾸려서 무슨 재현 실험인가 이 시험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결론은 현재 기술로서는 급발진은 없다 이런 결론을 내렸고요.
그렇죠. 네.
자동차 업계도 그렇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의 결론을 납득할 수 없다 그런 입장이신가요, 교수님께서는?
사실 실험 방법에 대해서는 하루 이틀에 사실 실험이라는 걸 하기는 불가능하고요.
네.
몇만 분의 1 확률 자체를 사실 하루 이틀에 실험하는 것 자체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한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이 정부에서 시행한 거는 사실 그 전에 급발진 생긴 몇 건에 대해서 집중 조사를 해서 그 조사된 결과 자체가 급발진이라고 의심할 수 있는 증거 확보를 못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지, 실제로 급발진이 없다라고 결론 낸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다시 말하면은 몇 건에 대해서 찾을 수 있는 증거가 지금 단계에서는 한계점이다라고 얘기한 거기 때문에 향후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완전히 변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급발진 의심사고 대부분이 운전자 과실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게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미국은 조금 틀린 부분도 있어요. 미국은 네, 소비자 중심이다 보니까요.
다른 부분이 있다 이거죠. 예. 예.
실질적으로 소비자 측에서 어떤 문제점을 제시했을 때 제조업체에서 명확하게 그 증거라든지 확실한 부분을 예를 들어서 제시하지 못하게 되면 법정에서 이 제대로 소비자한테 배려를 못했다 그래서 일부 배상 판결을 내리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올해 초에도 도요타 급발진을 포함해서 1조 5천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합의를 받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가 이 자동차의 결함을 밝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전문가인 운전자가 밝히는 건 불가능하고요.
네. 예.
사실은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자동차 제조업체가 차량이 문제가 없다, 결함이 없다는 것을 반대로 밝혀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한 가지 갑자기 또 궁금해지는 사안이 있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수동 변속기 차량보다는 자동 변속기 차량이죠.
네. 네.
이 급발진 의심 사례가 압도적으로 많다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100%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요.
네, 수동 변속기는 아예 급발진 생기지 않는 이유가요.
아하, 예.
혹시 차량 엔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운전자가 본인의 의지에 의해서 엔진의 출력을 밖에다 전달할 때 그 중간 과정이 변속기거든요.
예. 네.
수동 변속기는 사람이 직접 중립에다 놓게 되면 끊어집니다. 동력이.
네.
문제가 생기더라도 끊어지기 때문에 급발진 자체가 이어지지가 않는데 자동 변속기는 이 변속기 자체하고 엔진이 연동해서 움직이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운전자의 의지로 인해서 중립에다 놓더라도 이 엔진의 힘이 바퀴가 전달되는 걸 끊을 수 없다는 게 문제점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동 변속기가 과반수 정도 장착된 유럽 같은 경우에는 획기적으로 줄이고 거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거고요.
네. 예.
우리나라나 일본, 미국은 100% 자동 변속기가 보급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 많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차량 블랙박스나 CCTV 같은 경우는 이 급발진 책임 소재 밝히는데 좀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블랙박스 CCTV 설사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은 뭐 설사 목격자가 CCTV에 브레이크 등을 밟는 게 보였습니다.
네. 예.
보이더라도 이 자동차 제조업체에서는 운전자가 아 이거 덜 밟았네요. 또 가속 페달하고 동시에 밟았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증거를 제시할 방법이 없다는 게 문제점이고요.
네.
또 사실 EDR이라고 Event Data Recorder라는 사고 기록 장치가 기존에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이 사고 기록 장치보다도 자동차 메이커에서 에어백이 전개될 때 보기 위해서 만든 장치입니다.
예.
에어백이 안 터지면은 기록이 아예 안 되고요. 또 EDR 자체가 공개를 의무화를 미국 같은 데서 하고 국내에서도 3년 유예를 했지만 의무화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아하. 예. 예, 예.
근데 설사 의무화돼서 나온다 하더라도요.
예.
여기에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직접 얼마큼 밟았는지에 대한 운전자 행태가 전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일각에서는 이 자동차 제조업체의 면죄부다라고 얘기할 정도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의미가 지금 상태에서는 이 확인이 운전자의 책임인지 자동차의 결함인지 완벽하게 밝힐 수 있는 장치가 현실적으로 전 세계에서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교수님 말씀 들어보면 지금 무슨 EDR이라고 하는 이 사고 기록 장치인가요?
네. 네. 네.
이게 사고 규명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전혀 도움이 안 되고요.
예.
이거는 저 10여 년 동안 그것만 분석을 하고 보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동차 제조업체 면죄부라는 뜻이요.
예.
실질적으로 도망갈 수 있는 길을 이 EDR이 주는 거지, 운전자가 또 일각에서는 국민들 중에서는 EDR만 밝혀지면은 이제 어느 쪽 책임인지 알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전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군요.
네.
우리 청취자분들 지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말 그 차량 결함인지 가릴 수 있는 장치 개발해 냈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서야 묻습니다.
네. 네.
급발진 원인 규명 장치 이거 어떤 겁니까?
이거는 2009년 이후 차량인데요. 물론 최근에 5년 된 차량만 해당이 됩니다. OBD2라고요.
네.
정부에서는 전 세계 미국도 마찬가지고 OBD2라는 장치가 장착된 차가 의무적으로 출고가 됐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자동차의 상태라든지 혹시 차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고장 신호를 계기판이라든지 또 운전석 좌석 옆에 밑에 OBD2 단자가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고장 진단 단자거든요.
예.
여기에는 각종 신호가 33가지나 나와 있어요.
예.
이 신호를 이용만 하면은 운전자의 실수인지 자동차 결함인지를 밝힐 수 있는 것이 최소한 2010년 이후 차량에는 다 장착이 돼 있었다.
예. 그러니까 차량을 나올 때 차량 시스템 상태를 어떻게 진단해 주거나 아니면 고장이 나면 이렇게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무슨 신호장치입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신호장치가 이미 인증이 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신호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필요도 없는 게요.
네. 네.
신호 자체가 제대로 안 나오면은 차가 출고될 수 없는, 인증을 받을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신호 자체는 이미 정부에서 인증이 돼서 나온 신호여서 신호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의문을 제기할 수도 없고요.
네. 예.
이 신호를 제대로 이용을 해서 제대로 분석만 해서 나타내서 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장치라는 것은 이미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활용만 한 거기 때문에요.
예. 예.
이제 OBD2라는 단체에 꽂기만 하면 되고 가격도 5만 원대 미만이고요.
예. 예.
신뢰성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호에 대한 신뢰성은 말할 필요가 없고 또 수명도 4, 5년 이상 되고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장착만 해놓은 장치를 직접 보여드린 거고요.
네. 예.
이것도 이론적으로 발표만 하면은 또 이거 이론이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연구에서 지난 8개월 동안 직접 만들어서 시험 데이터까지 같이 발표한 이유가 이렇게 우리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혹시 청취자 분 중에 의심하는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네.
교수님이 무슨 장사꾼도 아닌데 소비자에게 한 개당 5만 원에 <laughs> 팔 거다 이런 말씀을 주셔서 혹시 오해가 있을까 봐 여쭙습니다.
네. 네네. 네.
지금 국토교통부죠.
네.
그리고 이 자동차 업계 지금 연구회 발표 내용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대응할 가치도 없다 이렇게 일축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얘기를, 공식적으로 얘기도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왜 그러냐면요.
네.
급발진을 그렇게 메이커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어느 쪽 책임인지 알고 싶다라고 항상 강조하던 부분이고 미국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것을 저희가 민간에서 사비 털어서 만들어가지고 보여준 거거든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자회견할 때 가장 오해를 많이 하는 게 꼭 왜곡시키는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기술에 대한 것은 다 공개를 하고요.
예.
저희가 제품명이나 이런 거 만든 것도 아니고 연구회에서 만들어서 오픈만 한 겁니다.
예.
다시 말하면은 우리도 만들 수 있다.
네. 예.
그리고 기술에 대한 것들도 특별한 기술도 아니고 특허도 낸 것도 아니고요.
예.
방법에 대해서는 어느 업체가 필요하면 다 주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고요. 정부에도 얘기하면은 다 이 장치 제공해서요.
네.
같이 실험할 수가 있고요. 다 오픈한 겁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왜곡된 생각을 안 갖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만약에 생각했다면 특허를 낸다든지 제품화해서 이런 제품 나왔으니까 사십시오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얘기할 텐데 그렇게 안 한 이유가 이론만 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희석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오픈하고 어떤 어떤 기술을 썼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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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좀 듣겠고요.
네.
자동차 급발진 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 대림대 김필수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